안녕하세요. 금빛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번날 찍었던 거죠. 예, 한번 다시 한번 내봅니다. 요 아이 십오 번 세 세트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요거는 마리아죠? 마리아. 마리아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이 센티미터. 요 아이는 센트루이스금. 이 아이도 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음, 요 철화요. 요 철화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세 개, 세 개 구성이 십오 번 한 세트입니다. 이거 택 포함해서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요렇게 입장에 꽃대가 음, 보시고요. 또 센트루이스. 이 아이는 자구를 잘 달습니다. 이 아이는 철화죠. 철화 포 한번 떠보세요. 포들 충수는 됩니다. 이거 높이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포 떠도, 포 떠서 쌩얼도 받아보세요. 요 아이 한번 요 아이 택 포함해서 삼만 원에 드립니다. 요 십육 번 아이도 십육 번 아이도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음, 칠 센티미터. 십육 번도 요렇게 삼 종 세트입니다. 마리아, 마리아 생얼. 그리고 요건 엘콘, 엘콘 철화입니다. 요래서, 요래서 삼 종입니다. 삼 종 한 세트 십육 번 데려가세요. 요 아이 십칠 번, 요 아이도 마리아죠. 자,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거는 철화가 까뜩입니다. 구 센티미터 분의 까뜩입니다. 요 아이하고 여기 세, 요거도 철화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삼 종 세트입니다. 삼 종 세트 택포함에 삼만 원에 여기 데려가세요. 십칠 번 아이, 요 십팔 번 아이입니다. 십팔 번 아이.
꽃대인지 자구인지 나오고 있습니다. 자구 같지는 않고 꽃대가 없습니다. 여기 이 아이 십팔 번, 이것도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한 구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 데려가세요. 이 아이도 요렇게 철화랑 삼 종 세트입니다. 여기 마리아 철화, 이건 꽃다 엘크 철화예요. 네, 데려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십구 번 아이는 돌기 마리아입니다. 자구가, 자구가 요 아이는 나와 있는 것도 두 개 있고 안에도 바글바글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요 속에도 나오고요. 어, 돌기 마리아 이 아이는 뭐 자로 잴 수가 없을 만큼 큽니다. 이 아이 데려가시면 됩니다. 이 아이도 택 포함해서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자구도 보시고 번호는 십구 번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보시고 데려, 데려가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